시인의 말. 고삼 수능 준비할 때 탱자탱자 놀던 친구가 있었다. 넌 어찌 그리 탱자탱자냐? 이십 탱자야. 했더니 난 와세다대학교 갈 거야. 일본어만 할 줄 알면 되거든. 와세다대학교 열풍이 수능 갤러리의 역병처럼 돌던 그때 우리에게 유튜브란 와세다대학 같은 것일지도 모른다. 이천이십 년 칠월 용진용.
유튜버는 되고 싶지만 귀찮아. 시청역 콩국수 집에서 국수를 호로록 빠는 넥타이들, 열 테이블 중 아홉은 유튜브 후루룩 빠는 얘기들, 덜덜거리는 선풍기 아래서 시뻘건 김치를 흰 국수에 얹을 때 유튜브에 대한 시각적 단서를 얻는 걸까. 만원 남짓하는 콩국물을 벌컥벌컥이며 어젯밤에 봤던 수익공개 영상. 그 채널 그놈은 얼마를 번다던데. 저 채널 저놈도 얼마를 번다던데. 괄호치고 내 월급 열 배. 모두 씁쓸한 미소를 호로록 마신다. 김치 더 드릴까요? 빵끝빵끝. 사장님의 미소만 달달하고 녹말 이쑤시개로 이를 쑤시며 나도 한번 해볼까. 이 집보다 낫겠지. 고추의 가루들을 마구 들쑤시며 늦었어. 늦었나. 늦긴 늦었지. 사무실로 느릿느릿 제일 떠나면 엑셀을 띄워놓고 유튜브를 띄운다. 동네마다 있는 성인 피씨방을 가보고 교과서에 나오는 그림처럼 해보고 화장실 날파리의 정체를 밝히고 내 월급보다 높은 조회수들의 도무지 참을 수가 없는 오후. 뭐부터 해야 할까? 언제 그만둔다고 말할까? 퇴직금은 얼마 정도 할까? 혀를 굴리며 상상을 빨 때 아까 쑤시지 못한 고춧가루 하나가 아, 귀찮다. 너무 귀찮다.